자, 오늘은 짤막하게 제 아는 지인분이 하시는 컴퓨터 조립업체예요. 조립업체인데 이걸 왜 갑자기 뜬금없이 하느냐라고 하면은, 제가 전에도 한번 그냥 그 명함 좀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명함 주시면 여기 오른쪽 위에 띄워놓을 생각이었는데, 제가 돈 받거나 뒷광고 다 아닙니다. 예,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제 순수한 선의로 하는 추천업체예요. 추천업체. 용산에 있는 데서 이제 조립하시는 분인데요. 굉장히 친절하시고, 첫 번째가, 제가 두 번째로는 지금 벌써 5년째 여기 쓰고 있어요. 5년째. 5년째 여기 쓰는데 문제가 된 적이 딱히 없었고, 다른 지인분들도 많이 추천해줬는데 지금까지 문제 한 번도 없었어요. 여러분들이 컴퓨터 조립업체를 고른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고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여기 사장님을 되게 신뢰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, 광고면 내가 부담스러워서 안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냥 홍보예요, 홍보. 그래서 가볍게 얘기해 드릴게요. 네, 컴샤인이라는 업체고요. 컴샤인이라는 업체. 여기 용산에서 이렇게 조립하십니다. 블로그도 하세요. 이렇게 뭐 어떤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조립을 해갖고, 이분 같은 경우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오픈톡에 컴샤인이라고 치면 나옵니다. 예, 나오는데 제 소개로 왔다고 하면 더 잘해주세요. 그러니까 G스토리 소개로 왔습니다. G스토리님 소개로 왔습니다 하면은, 그래서 제 소개로 왔다고 하면은 견적을 잘 봐주시는데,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컴퓨터 잘 몰라도 대충 제가 생각하는 가격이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은 견적을 짜주세요. 여러가지로 종류로. 그리고 본인이 하는 게임, 작업, 그리고 뭐 방송을 하면 방송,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물어보거든요. 그래서 이거에 맞게 이제 최대한 이렇게 세팅을 만들어 주세요. 만들어 주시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만간 컴퓨터 바꿀 거라 일단 이리저리 문의는 드렸는데, 당장은 내가 지금 자금이 좀 모자라가지고 안 될 것 같고, 그래가지고 뭐 그거 관련해서도 받는 거 없어요, 저는. 예, 받는 거 없고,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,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 조립, 예를 들어서 내가 최근에 한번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이 업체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편이에요, 저는. 예. 왜냐면은 이게 막 잘 모르는 거 막 가면은 이제 모르고 그러니까 막 덜덜덜 하잖아. 아니면 본인이 직접 용산 가도 좋습니다. 예, 거기 가면은 이제 막 처음에 입구에서는 막 다른 사람들이 뭐 찾아보세요 이러는데 그냥 다 무시하고 들어와가지고, 선인상가일 거야 아마 거기가. 선인상가 쭉 들어와가지고 왼쪽 가면 있는데, 딱 가가지고 아, 뭐뭐 문의했던 사람입니다 하면은 와가지고 이렇게 조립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, 그냥 가볍게 뭐 무거운 대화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그 자리에서 따라락 한 다음에 뭐 이런저런 소리 안 하시고 조립 바로 해주셔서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. 제일 좋은 거는 본인이 용산 갈 수 있으면 제일 좋기는 해요. 왜냐면은 이게 택배로 받으면은 알겠지만 이 아무리 포장 잘해도 조금 그게 있거든. 근데 이제 저번에 택배로 받았던 분들도 다 문제가 없었거든요. 포장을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한 번쯤은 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한 번쯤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. 예. 여러분들이 그 조립식 컴퓨터 한번 사고 싶다 하면은, 예, 괜찮은 업체. 제가 이런 부분에선 거짓말 안 해요. 이런 부분에서는. 예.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제 아는 동생의 형이에요. 이 키보드를 줬던 동생의 형인데 열심히 잘해주십니다. 정말로. 예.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홍보 영상 만들어 봅니다.